어이구.
아.
<laughs>
이야, 이거는 기가 막힙니다.
아, 호박전 맛있겠다.
정말 별거 아닌 것 같은데 맛있어요.
최고, 최고.
정말 맛있어요.
안 찍어 먹어도 맛있어요.
와.
왜 이렇게 음식을 잘하셔?
대단하다 정말.
미역국에.
야.
Oh my God.
와.
Wow.
맛있게 먹겠습니다.
맛있게 먹겠습니다.
내가 물고기 해체해 줄게.
물고기 해체해 줄게.
아니, 이거는 할 것도 없어.
그러면 안경 쓰면서 할래요?
보리굴비는.
항상 우리 다 돋보기가 필요해요.
굴비.
오케이, 여기 있습니다.
어머, 잘도 발라놨네.
Thank you so much.
참 잘도 발라놨네.
정말. Thank you so much.
참 잘도 발라놨네.
정말.
잘하는 게 몇 개 안 되는데 생선 바르는 거를 잘해. 그치?
그래, 생선. 응? 뭐든지 깨끗하게 먹고 그러잖아.
내가 인생을 설거지를 30년 하다 보니까 이 분리수거하고 바르는 걸 잘해.
설거지도 잘하고.
몸에 배어 있어.
배어 있어. 잘해. <laughs> 아빠도 이거 호박전 드셔봤어?
야, 이거.
어우, 그렇다. 어우. 와, 이거 진짜 맛있다.
와.
정말 좋아.
와, 진심이시네.
이 향기가.
그래. 이렇게 돼야 돼.
잘 익었네.
저거 너무 맛있겠다.
호박이 너무 맛있지?
호박 너무 맛있어.
너무 놀랍지?
I like that.
그치? 그래서 알아봐 주니까 너무 내가 지금 기분이 좋네. 별거 아닌 호박전 같으지? 근데 그게 다 손맛이라는 거야. 어떤 두께로 썰었는지, 어떻게 구웠는지. 근데 너무 구워도 물렁물렁 해주고, 그리고 두께도 너무 얇으면 안 돼. 그럼 호박의 매력을 다 없애.
맛있어.
좀 도톰해야지. 이 굉장히 겸손한 호박전을 하나 여기 올려놨지란 여기 뭐 찍어놓을 간장도 안 놨어. 왜? 그만큼 내가 자신 있기 때문에.
야, 맛없다고 했다간 큰일 나겠네요, 이거는.
거의 뭐.
네.
호박 명인.
하여간에 30년을 나를 그냥 썰고 굽다 보니까 이렇게 명인이 됐구만.
그전엔.
내가 오늘 요리 아무런 얘기 안 했어. 다 이렇게 이거 봐봐, 이거 봐봐. 그거 먼지도 다 붙어 있어 돼. 근데 먹어. 근데 먹어. 그래서 먹어. 근데 여기에
언니가 호박전에 대해서는 박사야.
오.
사람이 호박 같아가지고.
<laughs> 그래서 괜찮죠, 맛이.
맛이 괜찮은 정도가 아니다, 준아.
왜냐면 엄마를 내가 따라가서. 그러니까 엄마가 오빠 사실 우리 엄마가 옛날에 요리를 200명을 위해서 마미 혼자서
교회 식구들.
거기서 동그란 땡, 나물들 다 만두 같은 거 무침 또 어머니가 한국 음식들을 굉장히 다양하게 맛있게 만들었었어요. 왜냐면 늘 우리 집에 손님들이 오셨었거든요. 그러면 어머니가 항상 그 차리는 거를 좋아하셨고 플레이팅 하는 것도 굉장히 좋아하셨고요. 제가 그거를 많이 보면서 자라왔기 때문에 저도 그런 이제 대접하고 싶은 거에 대한 욕심이 있고
아, 좋다.
손님들을 집에 초청해서 막 맛있는 음식을 만드는 거에 대해서 굉장히 좋아해요. 엄마 덕분에 요리를 이렇게 하게 되는 거고.
아유, thank you. 아유, thank you.
그래서
그렇지만 너는 나보다 더 brain이 더 스마트해서.
아이고 No way, mom.
그러니까 mommy daddy 오니까 이렇게 해주는 거야.
<laughs>
나 있을 땐 아유.
국물도 없어?
하여간 6개월 동안 mommy daddy 덕분에 사람 대접받고 살았잖아, 나. <laughs>
그는 정말이에요. 예, 정말이에요. 정말이에요. 왜냐면 아까 이제 혼자 이렇게 드시는 거 이렇게 보면서 제가 말을 못 하겠더라고요. 왜냐면 저희 남편도 그런 입장이거든요. 그래서 멀지 않아요. 사실 남편이 보면서 위로를 받을 것 같아요, 보면.
내 모습이다.
내 모습이다. 정말, 정말 그래요. 오늘 충분히 즐기세요.
우와.
마지막 날.
<laughs> 마지막 날.
충분히 즐기세요.
최후의 만찬, 최후의 만찬.
장난 아니게 맛있다.
아, 진짜 음식 잘하신다.
차린 밥상은 어땠어요?
오, 너무 아주 마음에 들더라고요. 맛있었어요.
호박도 너무 그리고 아주 식사가 좋았어요.
와, 맛있다.
<laughs> 저는 사실 요번에 엄마하고 우리가 요리도 하고 막 여러 가지 이제 했잖아. 근데 그 김장 만드는 게 그거는 내가 잊지 못하는 거고 그리고 이거는 캐나다에 가면 이거는 아빠하고 두 분이 하는 거는 이거는
김장.
그렇지.
힘들어. 이제는 무리야.
맞아.
그렇지.
그래서 한국에 와서 같이 하는 거로.
오케이.
그렇지.
지금 언니가 얘기하는 걸 들으면서 기대가 되고 가슴이 뭉클해지고 같이 모여서 행복을 바랄 수 있는 그런 감정이 아직도 그 설레이는 감정이 아직도 남아 있구나.
아직도 꿈이 있다고.
그렇게 그렇게 생각하면은 물론 이제 마미 daddy 떠나면은 떠나는 순간 우리는 아마 만세를 부를 거야.
너무 좋은 거야. 너무 좋은 거야. 그럴 수 있지.
이야, 자유다 이러면서.
솔직해야 된다고 그렇게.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우리는 우리들 또 오 자유다 그런다.
<laughs> 서로. 근데 마미가 캐나다 가면 빨리 오는 건 맞지?
그렇지.
그지?
그래.
그지?
마미는 자꾸 고민을 조금씩 하는데 돌아오셔야지. 그러니까 나는
진짜 어머니가 말씀 잘 안 하시네요.
다시 한국에 돌아올 것 같으세요?
저 캐나다 가는 게 14시간인데 그 비행기 안에서 14시간. 그거 생각만 해도 섬찟해. 14시간을 거기 갇혀가지고. 내가 그 14시간이 참 힘들 것 같아.
그러겠구나. 그것도 생각 못했네.
비행기 그거만 없으면 그런 생각이 들어요.
쉽지 않죠. 쉽지 않은 시간이에요.
힘들죠.
마음은 있는데 내가 힘들고 내가 나 때문에 또 다른 사람들한테 피해를 끼칠까 봐 힘들게 할까 봐.
맞아요.
그런 생각이
맞아요. 그래서 걱정을 좀 유독 좀 많이 하더라고요. 떠나시기 전.
우리 차 마시면서 얘기 좀 나눌까?
좋지.
사실은
아하.
이 거실이 마미 daddy 있고 없을 때 차이가 큰 게 보통 때는 쓰질 않아.
그렇겠지.
맞아.
거실을. 근데 우리는 항상 거실에서 이렇게 시간들을 많이 보냈어.
맞아.
차 마시고.
맞아, 맞아.
그거가 참 별거 눈에 잘 안 보이는데 그 변화가 참 커.
거실에서도 그렇고 또 음식도 그렇고 그러니까 우리 생활에 너무너무 다양한 것들이 다 바꿔졌어. 근데 사실 나는 엄마 아빠가 이제 가면 엄마 아빠가 주무셨던 그 방? 거기 들어가기가 참 기분이 그럴 것 같아.
나도 마미 daddy 떠나면 거기에는 안 쓸 거야.
아이, 뭐 그럴 필요 없어.
남편이 여기 안 들어가더라고요.
원래 본인 방이었잖아요.
예, 원래 본인 방이었고 완전히 지금 다르게 만들어 놓은 거였어요.
네, 안 들어가요?
부모님. 그렇죠. 부모님 방으로 아예 정한 거예요.
비워놨구나.
예. 내가 항상 그게 궁금해. 아빠, 엄마가 지금 6개월 동안 우리하고 같이 있으면서 엄마, 아빠에게는 뭐가 가장 인상적이었을까?
한국 생활에서?
응, 한국 생활에서.
굉장히 first of all은 너희 둘의 관계.
우리 관계? Really? 아, 어떻게?
굉장히 정말 그 친구 같아.
아, 우리 부부가?
어, 친구 같아. Not as a husband and wife, but just friend.
어머, 친구면 우리 사이에 서열이
그럼 내가 굉장히 신분이 많이 올라간 거지.
그러니까 내가 얘기를 바로 그거. 친구 아주 지금 언제 우리 서열이 같은 레벨가 됐다고? <laughs> 친구라고?
내가 작년까지만 해도 이렇게 앉아 있었어.
아, 그래.
의자에 앉은 건 얼마 안 돼. 잭보다 서열 밑에야 내가.
내가 잠깐 뭐 준비한 게 있는데 그걸 가지러 갔다 올게.
어, really?
선물인가?
뭐? 준비?
내 오토바이인가 봐.
아, 새로운 오토바이 또 아빠가 준비를 하셨나?
Daddy가 뭐를 준비했지?
글쎄, 아빠는 아빠답지 않게.
아니, 내 오토바이 가져올 거야, 아마.
오토바이?
오, 오.
뭐지, 뭐지?
오, 예, 뭐, 뭐야?
What is that?
에헤이!
What is that?
에헤이!
Dad!
Wow.
어머머머머. Dad, what is that? What is that?
Birthday, happy birthday.
헤이!
케이크.
아,
아, 생일이시구나.
이거 언제 준비했어?
어머. Oh my gosh. 이게 아니
어?
Beautiful.
세상에.
It's beautiful.
Happy birthday.
That's amazing. 아니 Oh my gosh, 지금 날짜가 어떻게 되는 건데?
와, 역시 daddy는 daddy다.
근데 아직 일찍이지만 가기 전에 그래도 생일 축하를 해주는 것이 좋을 것 같아서.
Wow.
대박 사건.
진짜 미드 보는 것 같다.
우리 준이 birthday 때문에 birthday 케이크 사러 갔었죠.
이야.
떠난 다음에 이제 birthday가 오기 때문에 미리 당겨서 birthday를 하게 된 거죠. 생일 케이크를 하나 사려고 그러는데요.
아, 네. 자녀분 생일이세요?
네네, 생일이에요.
아, 아버님이 직접.
딸이. 예, 예.
와.
사실은 나는
이 daddy는
아니 나는 사실 지금 생각을 하는데 우리 엄마는 생일에 대한 그런 개념에 대해서 그렇게 막 그렇게 크게 생각 안 해요.
맞아.
마미는 남자잖아.
남자, 남자. 근데 아빠는 내가 어렸을 때부터 내가 어디 있던 항상 내 생일을 잊지를 않았어요.
<laughs>
항상.
아, 그걸 왜 어떻게 잊냐?
Oh no, 오빠 지금 뭐 하는 거예요?
아니 백뮤직 들어야
아이고, 이 흐름을 또 깨셨네.
근데 내가 엄마 아빠가 가기 직전에 지금 거의 내 생일인데 그 생일을 갖지 못하는 것까지 생각하면서 이렇게 또 <laughs> 내가
<laughs>
주은 선배님 태어난 날 기억하세요?
어이, 그럼요. 그럼요. 기억하는 정도가 아니죠. 딸 하나니까 그래도 딸 하나를 참 잘 키우고 싶은 그런 생각이 있었어요. 그렇기 때문에 더 정이 많이 들은 것 같아요.
진짜 멋지시네요.
Dad, thank you so much.
Oh, quite welcome.
This is beautiful, right?
케이크에 불을 붙이겠습니다.
아이고.
Happy birthday 노래 준비됐습니까? 불을 점화하겠습니다.
Happy birthday.
<laughs> 센스, 센스.
엄마!
이야, 저런 것도 있네.
아니, 저런 것도 있더라고요.
요즘
Happy birthday to you. Happy birthday to you. Happy birthday dear my June.
Happy birthday to you.
Thank you. Thank you.
야, 축하합니다.
Wow! 어떻게 이렇게
대단해.
대단해요.
어머 세상에 이렇게 귀여운 게 다 있어요.
정말 아주 내가 못 살겠다 daddy 때문에. 내가 daddy 따라간다 따라간다 하는데 못 따라가는 게 너무 많어.
우리는 또 케이크는 가만히 놔두지를 못하죠.
아유, 안 되지. 또 daddy가 사온 케이크 얼마나 맛있겠어.
Yes.
아유, 또 미친다 내가.
Wow.
와.
아, 맛있겠다.
가지고 오지 좀.
울랄라.
울랄라.
와.
Nice? Is it good?
맛있어.
맛있다.
오. Very nice.
아니 근데.